나는 모두를 환영합니다. 저희 영상 리뷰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조직의 현재 기본 지표를 비교할 것입니다. Seabridge Gold Incorporated, 티커 SA. 이 리뷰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일 당시의 최신 정보를 기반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블루버 GURU.Markets 회사 Seabridge Gold Incorporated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메탈드래그, 예순아홉 개 조직이 분석에 참여합니다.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회사에 대한 요약 정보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필요한 경우 비디오를 일시 중지할 수 있습니다. 해당 회사의 모든 지표를 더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 회사 시세 분류가 포함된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완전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제 게시물과 기타 도움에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작업에 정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드디어 시작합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Seabridge Gold Incorporated 가치는 십오억 육천만 달러. 하위 카테고리의 시가총액은 삼천백구십육 달러입니다. Seabridge Gold Incorporated 영 점 사팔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갖고 있으며 하위 카테고리에서 매우 작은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오억 구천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천오백십억 달러입니다. Seabridge Gold Incorporated 영 점 삼구삼 퍼센트의 지분을 차지합니다. 시장 점유율과 장부 가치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점유된 몫 Seabridge Gold Incorporated 하위 항목에서 시가총액 평가의 경우 영 점 사팔구 퍼센트입니다. 장부 가치는 영 점 삼구삼 퍼센트이다. 이는 시장 가치보다 이십 퍼센트 낮은 수준이다. 하위 범주에서 회사의 시장 점유율 및 잔액 자본화에 대한 평가. 나쁨, 마이너스 일 점. 연구 대상 회사의 금융부채는 삼억 삼천구백만 달러입니다. 장부가치에 대한 부채는 회사 자본의 오십칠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회사의 부채 수준에 따른 등급, 허용 가능, 영 점. 회사의 주가 대비 수익 비율은 이백오십육 점 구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이 영이므로 이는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훨씬 낮습니다. 하위 범주 회사와 비교하여 주가 대비 이익 비율을 평가합니다. 매우 좋음, 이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이익은 칠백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미래 수입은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회사에 매우 나쁜 일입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이익 지표를 추정합니다. 나쁨, 마이너스 일 점. 회사의 수익 대비 가격 잔액은 영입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삼 점 칠로 하위 범주보다 나쁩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매출 대비 주가 비율을 평가합니다. 나쁨, 마이너스 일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수익은 영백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예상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회사의 가격에 좋지 않습니다. 하위 카테고리 성과를 기준으로 예상되는 미래 판매 성과를 평가합니다. 나쁨, 마이너스 일 점. 그러한 분석에 관심이 있다면 그런 경우에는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당신에게 무료입니다. 당신은 이 채널을 널리 알리는데 큰 도움을 줄 사람이 될 것입니다. 판매 마진은 영 퍼센트이며 하위 카테고리 평균은 영 점 구 퍼센트를 뺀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수익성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하위 범주에서 직원 수에 따른 회사의 점유율은 영 점 영일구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이천사백칠십사 퍼센트 낮은 수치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조직의 시장 가치의 불균형을 보여줍니다.
Seabridge Gold Incorporated 아마도 재평가 쪽으로.
회사 직원 일 인당 시가총액은 삼만 육백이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천백육십삼 천 달러입니다. 하위 항목 평균과 기업 지표의 차이는 이천오백삼십일 점 삼 퍼센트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회사의 시가총액을 추정합니다. 견딜 수 있음 영 점. 직원 일 인당 이익 금액은 백삼십일 점 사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 마이너스 삼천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십삼만 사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의 개별 직원당 이익 추정. 좋음 영 점 오 점. 회사의 직원 일 인당 매출액은 영 달러 공공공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에서는 삼십일만 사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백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 개인별 매출 추정. 견딜 수 있음 영 점. 단기 거래 규모는 삼 점 구 퍼센트이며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이것은 짧은 압착 표시입니다. 지시자 RSI 십사 회사의 오십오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Seabridge Gold Incorporated.
하위 카테고리의 경우 이 수준은 오십구 퍼센트입니다. 잠재적으로 하위 범주의 증권은 주식과 동일한 방식으로 호가됩니다.
Seabridge Gold Incorporated.
회사 주가의 움직임을 비교 Seabridge Gold Incorporated 및 하위 카테고리 공유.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주식을 보면 Seabridge Gold Incorporated 사십구 점 육 퍼센트의 역동성을 보여줬어요. 사십 점 사 퍼센트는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변경에 반대했습니다. 이는 어떤 것도 명확하게 나타내지는 않지만 이 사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총점을 표시하기 전에 먼저 확인하세요. 회사에 대한 평가를 남겨주세요. Seabridge Gold Incorporated. 아래 댓글에 우리는 댓글을 검토하고 댓글의 모든 응답에 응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합니다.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십 점 중 이 점. 하위 항목의 평균 점수는 영 점 오 점입니다. 넓게 보면 미국 주식시장 전체를 통틀어 보면 그렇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의 종합점수는 평균 영 점 삼 점임을 알 수 있다.
마이너스 두 점을 상대로 Seabridge Gold Incorporated.
사용 가능한 주문 테이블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테이블에 대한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도움말 시스템이 공개적으로 결정한 모든 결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고정된 댓글에 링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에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문을 개시했습니다. 티커 SA. 주식평가정보 시스템 GURU.Markets. 이 주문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거래를 성사시키세요. 손실은 삼십오 점 팔 퍼센트였다. 이 비디오를 시청하고 도움말 시스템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URU.Markets.
여러분은 모두 세계 최고의 청중입니다.